지난 주말 삼 일간 열렸던 제십칠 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비록 첫째 날 장대비로 인해 개장 행사 등이 취소되긴 했지만 예년 못지않은 수의 시민들이 방문해 마포구의 대표 축제임을 실감케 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첫날, 쏟아지는 장대비로 예정됐던 사또 행차와 거리 퍼레이드, 황포돛배 입항 재현은 모두 취소됐습니다. 하지만 궂은 날씨는 큰 변수가 아니었습니다. 강경과 신안, 광천과 소래 등에서 가져온 엄선된 새우젓의 품질은 여전했고 매대는 예년 못지않게 붐볐습니다.
작년에 아쉽게 한 병 사서 아까 아쉬워서 오늘 세 병 샀어요. 또 이런 새우젓하고 또 달라요. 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저 황석어젓 저것도 맛있고 너무 맛있었어요.
새우젓은 크기별로 육젓과 오젓, 추젓으로 구분돼 시중가보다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에 판매됐습니다. 최종적으로 여섯 개 지역, 여덟 개 업체가 올린 판매고는 육억 이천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올해 좀 싸요. 올해 좀 싼 편이야. 여러분 많이 오세요, 손님들. 새우젓, 신안 새우젓 사러 오세요.
각지의 특산물과 먹거리도 축제를 찾았습니다. 인천 옹진과 전북 고창, 경북 예천 등에서 마련한 과일과 잡곡, 건어물 등은 오억 팔천만 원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속이 알찬 것 같고 좋아요. 저 노래도 하고 <laughs> 먹고 즐거운 마당인데.
날이 갠 둘째 날, 새로운 마포를 외치며 구민건강걷기가 시작됩니다. 또 유명 가수의 공연과 전통놀이 체험 등이 진행됐습니다. 셋째 날의 백미는 효도밥상마라톤 대회였습니다. 육천 명의 마라토너들이 참가해 전국 단위 대회를 방불케 했습니다. 이외에도 줌바댄스 경연대회, 예쁜 반려견 선발대회 등이 올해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마포구는 전야제를 비롯해 사 일 동안 모두 칠십오만 명의 방문객이 새우젓 축제를 찾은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